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 2학기 국제기구행정론 5주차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주차에는 교재의 3장 국제기구의 역사적 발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요. 여러분, 국제기구를 얘기할 때 국제사회죠. 국제사회에서 국제사회의 주요 행위자인 주권 국가가 주요 행위자인 주권 국가를 구성원으로 하는 국제기구라는 주체들이 새롭게 생겨나게 된 거죠. 물론 이 국제기구가 어떤 한 시점에 갑자기 나타난 것은 아니죠. 국가라는 것도 주권 국가도 웨스트팔리아 조약 1648년 유럽의 30년 종교전쟁을 마무리하는 웨스트팔리아 조약에서 그 주권이라는 개념이 서서히 발전되어 오면서 절대왕조 시대를 거치면서 특별히 나폴레옹 전쟁을 지나면서 국가주권의 개념으로, 오늘날의 국가주권의 개념으로 발전해 온 것처럼 국제기구도 어떤 한 시점에 갑자기 나타났다기보다는 역사 속에서 서서히 발전되어 왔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바로 그런 측면에서 국제기구를 한번 조명해보는 그런 챕터가 바로 이 3장입니다. 그래서 이 교재에서 먼저 이야기하기로는 한 4번 정도 국제기구가 발전하는, 그러니까 인류 문명이 국제사회에 국제관계 차원에서 보면 한 그 몇 번 정도의 터닝 포인트가 있었는데, 그 첫 번째로 얘기하는 것이 바로 웨스트팔리아 조약, 그러니까 30년 전쟁을 마무리하는 웨스트팔리아 조약을 듭니다. 왜냐하면 그 웨스트팔리아 조약으로부터 오늘날의 국제사회의 주요 행위자인 주권 국가의 개념이 발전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우리 국제관계를 이야기할 때는 웨스트팔리아 조약을 상당히 중요한 기점으로 삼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모든 국가가 갑자기 생겨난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일부 웨스트팔리아 조약을 통해서 기존의 유럽의 질서인 Roman Catholic과 신성 로마 제국에 대한 어떤 권위에 도전하지 않는다는 조건 하에서 특정 도시들이, 프로테스탄트 집단들이 그 특정 영역 내에서, 소위 영토 내에서는 Roman Catholic을 믿지 아니하고 프로테스탄트 자신들이 원하는 종교를 신앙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갖게 되는데, 그것은 일부의 그 전쟁을 통해서 얻어낸 일부 개신교도들의 어떤 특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보편적인 것은 아니고 특정 도시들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이루어졌는데, 그것은 소위 그 영토적인 그 도시 내에서라는 그 공간적인 배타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공간적인 배타성, 영토적인 배타성을 가진 그 주권이라는 권리를 가지고 있는 유럽의 사회에서의 행위자들이 이제 점점 늘어나게 되는 과정을 역사 속에서 거치는데, 그 과정에 국가라는 nation이라는 국가라는 절대 왕조를 통해서 nation이라는 정치적인 개념과 합쳐져서 그 주권을 갖는 주체가 국가가 되어가는 그런 역사적인 과정을 거칩니다. 그렇게 이제 거치는 과정에서 소위 이제 나폴레옹 전쟁, 나폴레옹의 등장을 기점으로 해서 또 한 번의 국제사회에서 중요한 터닝 포인트를 맞는데, 나폴레옹 이전에는 그 절대 왕조인 각각의 정치 주체들, 정치 세력들, 왕국들이죠. 그런 국가들이 서로 관계를, 외교 관계를 고대로부터 국가들은 정치 주체들이 이웃 국가들과 외교 관계를 갖죠. 여러 형태의 교류를 갖죠. 근데 나폴레옹 전쟁 이전까지의 국제관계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주로 양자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프로이센과 프랑스와의 양자 간의 관계, 러시아와 프랑스와의 관계, 뭐 폴란드와 러시아와의 관계, 영국과 불란서와의 관계, 이렇게 해서 주로 양자 간의 관계를 통해서 외교가 그때그때 사안에 따라서 이루어진 그런 형태로 이해를 합니다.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양자 간의 관계가 서로 합의를 보지 못할 경우에는 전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왕국과 왕국이 서로 이해관계가 상충될 때 서로 왕과 왕이, 왕국과 왕국이 서로 외교 협상을 통해서 합의를 보는데 그 합의를 보지 못하게 될 때는 마지막에 합의가 깨어지는 외교적인 그런 관계가 외교적으로 해결을 보지 못할 경우에는 전쟁을 통해서 해결을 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전쟁이 외교의 연장선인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사실 전쟁이 상당히 빈번했고 그 전쟁의 이유들이 대부분 양자 간의 외교 관계의 실패라고 설명할 수가 있겠죠. 외교로 해결하지 못했으니까 그것을 대신해서 전쟁을 통해서 해결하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그런데 나폴레옹 전쟁이 끝나고 나서 이제 유럽 나폴레옹 전쟁이 중요한 것은 프랑스 혁명 이후에 나폴레옹이 나타났죠. 나폴레옹이 황제가 돼서 다시 절대 황권을 가진 왕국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나폴레옹이 나폴레옹 전쟁을 통해서 유럽에 퍼뜨린 사상은 아이러니하게도 절대 군주, 절대 왕조에 대항하는 어떤 시민들의 자유, 인권, 평등, 박애, 그 프랑스 정신, 혁명 정신이죠. 프랑스 혁명 정신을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폴레옹 전쟁을 통해서 프랑스 혁명 정신이 각 유럽의 왕국들에게 전파된다는 이야기는 유럽의 기타 왕국들도 프랑스처럼 왕을 없애는 그런 소위 얘기해서 체제의 반체제 사상들이 전파되는 것이죠. 그래서 프랑스 혁명을 유럽의 주요 국가들이 협력해서 프랑스 혁명 주체를 폐퇴시키고 다시 프랑스도 왕국으로 복고시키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있었고, 그런 과정에서 프랑스 대 비프랑스 유럽 간의 전쟁이 일어나고 그 와중에 그 시민군의 프랑스 혁명군대의 어떤 리더로서 나폴레옹이 등장해서 상당히 전쟁을 프랑스의 승리로 이끌고 그 얘기는 프랑스 혁명 정신을 보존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프랑스 혁명을 이룬 프랑스 사람들이, 프랑스 국민들이 나폴레옹을 자신들이 왕을 쫓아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이끈 전쟁으로부터 승리를 이끈 나폴레옹을 황제로 이렇게 또 받아들이게 됩니다. 어쨌건 그 이후에 나폴레옹이 이제 패망하고 나서 유럽의 이제 국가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렇게 나폴레옹을 프랑스에 대항한 전쟁을 통해서 유럽의 여러 국가들이 서로 협력한 경험이 쌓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폴레옹 이후에 유럽의 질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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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는 그 질서를 구축하는데 그 질서 구축의 주체들이 주로 당시에 유럽의 강대국들, 그러니까 소위 나폴레옹 전쟁을 통해서 존재감을 과시했던 주요 국가들이죠. 5개 국가들, 그러니까 뭐 영국, 독일이죠. 프러시아, 독일이 나타나기 전이니까 프러시아, 그리고 러시아, 그리고 또 프랑스도 또 들어갑니다. 강대국으로서. 그리고 또 저기 오스트리아, 그죠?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 상당히 또 강대국이었기 때문에 어떤 5대 강대국을 통해서 유럽의 질서가 구축되는 그런 시대가 열립니다. 그러니까 나폴레옹 전쟁 19세기죠. 1815년 그 이전까지는 웨스트팔리아 조약, 1648년 웨스트팔리아 조약을 통해서 주권 개념이 생기고 주권 국가의 개념이 생겨서 국가들이 발전해오고 절대 왕조를 통해서 nation state, 민족 국가들이 성장하게 되고 거기에 주권 개념이 들어 같이 융합해서 발전해 가는 과정에서 그 주권 국가들이 주로 왕국이겠는데 <clears throat> 관계를 맺는 것은 대체로 양자 관계들이었다. 양자 간의 외교를 통해서 문제들을 해결해 가는데 그것이 해결되지 않을 때 전쟁을 통해서 해결하게 되는 것들이 보편적인 유럽의 국제관계 행태고 질서였었는데, 나폴레옹 전쟁 이후에는 유럽의 5대 강국들이 주축이 되어서 이제 전쟁을 하지 이전에 나폴레옹 전쟁 이전까지의 사례를 보면 <clears throat> 양자 간에 서로 관련 국가들이 어떤 문제 해결을 맡기다 보니까 서로 문제 해결을 하지 못하면 전쟁으로 바로 옮아가고 그렇게 하는 경험들을 통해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이제 전쟁 없는 유럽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강대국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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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서를 구축해서 그 강대국들의 합의에 의해서 유럽의 질서가 안정되어 가는, 그러니까 처음으로 강대국 중심의 어떤 유럽의 국제 질서가 형성된 것이죠. 그게 이제 나폴레옹 전쟁 이후에 유럽의 소위 이제 집단 체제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전과 다른 획기적인 국제사회에서 국가 실질적인 국제사회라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 나타난 것으로 그렇게 해석을 하지요. 그래서 이 강대국을 중심으로 해서 유럽의 질서를 유지해야 하고 이렇게 구축해 나가는 그런 경험이 이제 그 강대국의 협조 체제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데, 그것이 결국은 1차 세계대전 이후의 국제연맹이나 2차 세계대전 이후의 국제연합의 어떤 할아버지격으로서 그대로 이제 발전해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국제연합이 갑자기 2차 세계대전 끝나고 나서 갑자기 국가들이 모여서 뭐 이렇게 하자 하고 생겨난 것이 아니라, 국제연합은 그 이전에 국제연맹이라는 어떤 실체가 있었고, 그 국제연맹의 발전된 모습, 발전된 버전, 새로운 버전으로서 국제연합이 <clears throat> 태동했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그 국제연맹은 갑자기 1차 세계대전 이후에 국제연맹이라는 것이 튀어나온 것이 아니라 바로 1차 세계대전 이전에 19세기에 나폴레옹 전쟁 이후에 19세기를 형성했던, 유럽의 질서를 형성했던 바로 이 강대국을 중심으로 한 다자주의 시스템, 그것의 어떤 발전된 형태로서 국제연맹이 나왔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우리가 외교권을 일제에 빼앗겼던 을사조약, 이게 1905년에 그것이 이제 부당한 것을 이제 알리기 위해서 헤이그에서 만국평화회의가 있을 때 거기도 우리가 대표로 참여하려고 했었죠. 그때 그 헤이그 회담이 왜 그렇게 중요했는가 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이유들입니다. 그 19세기 이후에, 19세기에 나폴레옹 전쟁 이후에 강대국들을, 유럽의 5대 강대국들을 중심으로 해서 다자적인 강대국 중심의 새로운 질서들이 유지되어 오는 과정에 이제 20세기로 이제 접어들고 19세기 말에 하면 그 식민지 이제 자본주의도 함께 발전하면서 유럽의 강대국들을 중심으로 해서 아시아 아프리카의 식민지를 갖게 되고 경영을 하게 되고, 그런 가운데에서 더 확대된 유럽의 어떤 세계의 질서를 구축하는 어떤 그런 회의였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의미를 갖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회의 회담이랄까 아니면 그 이제 다자적인 유럽에서의 강대국 중심이지만 다자적인 국가들 간의 관계, 그리고 또 유럽의 확대된 유럽으로서의 어떤 식민지를 포함하는 전 지구적인 차원에서의 어떤 국가들의 역할들이 이제 상호 협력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서로 어떤 특정 이슈에 대해서는 국가들 간의 어떤 협력을 좀 더 효율적으로 이루기 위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결과를 효과적으로 이룩하기 위해서 어떤 국제 사회에서 국가들 간의 어떤 좀 더 그냥 국가들 간의 단순한 국가들 간의 협력이라고 하기에는 더 발전된 버전, 좀 더 조직화되고 좀 더 관료적으로 형성된 그런 형태의 모습들이 나타나는데, 이것이 바로 국제기구의 초기 형태인 것이죠. 그래서 이미 나폴레옹 전쟁 이후에 19세기를 거치면서 1차 세계대전 이전에 국제사회에서 오늘날 우리가 얘기하는 국제기구의 초기 형태가 보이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20세기 들어서 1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이렇게 전 세계가, 전 세계라고 하면 주로 이제 유럽이죠. 이게 국제관계라는 것이 유럽의 서구의 학문이기 때문에 늘 얘기했죠. 국제관계는 결국은 강대국 간의 관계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강대국들의 관계가 약소국을 포함한 모든 국가들에게 의미가 있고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약소국 작은 나라들의 관계는 사실 그 각자 작은 나라들 간의 관계에서 그치는 거죠. 그죠? 그 작은 나라들의 관계가 전 지구적인 차원에서 어떤 의미를 갖기가 현실적으로 갖지 않았다는 것이 바로 역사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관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전 지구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은 결국은 강대국들 간의 관계다. 그래서 국제관계는 강대국 중심의 강대국 시각의 어떤 연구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본질적인 특징이 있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지금 이제 1차 세계대전 또 2차 세계대전을 좀 더 구체적으로 그 과정에서 어떻게 국제기구들이 발전되어 오고 그래서 오늘날에 유엔을 비롯한 다양한 국제기구가 형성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